안녕하세요, 크레용팜의 크레용입니다. 오늘은 촬영 스튜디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미 호리존 스튜디오를 말아먹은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굴하지 않고요, 또 다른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독특한 컨셉의 전원주택 스튜디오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곳의 이야기입니다. 어제 한 15분 정도 예운옥을 쓰고 돌아가셨거든요. 어제는 이제 무인도로 편리하게 쓰시다가 다음 날이 되면은 이제 장소 확인도 하고 또 청소하고 쓰레기도 버리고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바닥 청소를 다 하고 쓰레기도 한번 분리수거를 하고 정원도 조금 관리하고 이렇게 돌아갈 예정입니다. 길냥인데 엄청 막 개냥이가 있어가지고 와가지고 막 애교 부리는 고양이도 있거든요. 산에 사는 예쁜 비둘기가 손에 올라와가지고 되게 예쁘게 있었던 적도 있었고, 개구리도 자주 만나고요. 아무튼 그렇게 즐거운 점도 있는데 전반적으로는 진짜 어려운 점이 사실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대출도 많이 받아가면서 건축을 한 거기 때문에 하나하나 이제 또 우리의 손길이 들어갔기 때문에 엄청 아낄 수밖에 없고, 그렇게 아끼면서 이제 사용을 하고 있죠. 진짜 어려운 점이 많은 것 같긴 해요. 아직까지는 내가 왜 이거를 이렇게 하고 있나 싶기도 하고. <laughs> 항시 스튜디오를 관리하는 것도 만만치 않은데 사실 진짜 힘든 건 유지비입니다. 제가 돈이 많아서 스튜디오를 지었겠습니까? 돈이 없어서 지었죠. 돈 벌어야 하니까요. 근데 오픈한 지 1년 반이 된 지금까지 딱 한 달만 빼고는 매번 사실은 마이너스입니다. 제가 너무 안 좋은 것만 이야기했나요? 그래도 이곳에 나름 애정이 많이 붙었습니다. 실제로 요리를 할 수 있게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저희 후드까지 완벽하게 지금 해놨고요. 여기가 뭐 사실은 실질적인 집이나 똑같습니다. 여기 안에 그릇도 온갖 종류의 그릇이 다 있고 여러 가지 컵들이나 해서 푸드 촬영하기 굉장히 좋고요. 또 식기세척기까지 밀레로, 물론 LG도 좋지만 네. 냉장고도 저희가 디자인을 고려를 해서요. 저희가 전체적으로 연분홍빛으로 꾸몄기 때문에 냉장고도 이렇게 예쁜 스메그 냉장고로 구비를 해놨습니다. 이케아 가면 주방 서비스가 있거든요. 주방 길이 측정하고 뭐 다 나와서 해요. 그래서 이케아로 다 플랜 세워가지고 했습니다. 이거하고 여기 앞에 있는 아일랜드 식탁까지 똑같은 종류로 맞춰놨고, 기역자로 쓰기도 하고 일자, 11자로 쓰기도 하고 다양하게 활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빛이 이쪽 방향으로 계속 들어오거든요. 해가 이렇게 이동을 해서 거기에 저희가 기가 막힌 또 불투명 창을 설치를 해놨습니다. 불투명 창을 설치한 이유는 뭐다? 이것이 바로 소프트 박스다. 굉장히 또 부드러운 빛이 태양광에 의해서 들어오거든요. 실제로 찍으러 오시는 분들이 여기에다가 실제로 여러 가지를 놓고 찍으세요. 푸드를 찍으시는 분, 뭐 주방 집기를 찍으시는 분, 이쪽에 빛이 자연광이 워낙 미스트 창을 통해서 부드러운 조명이 공짜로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이 시간대에 여기 촬영하기가 매우 좋다. 이런 것들이 이제 다 계획을 하고 저희가 만든 거예요. 저희는 실제 부엌으로 해서 이렇게 넓게 빼놨고, 슈팅 거리도 지금 카메라 뒤쪽에 더 넓거든요. 굉장히 멀리서 촬영을 할 수가 있고, 이 소파가 바로 여러 걸그룹들이 또 앉았던 소파 아닙니까? 그리고 펭수도 여기 앉았었고요. 여기서 촬영을 제일 많이 하세요. 뭐 교육 영상이라든지 인터뷰, 예능, 그 얼마 전에 한동 광고도 여기서 찍었고요. 한 7명 정도 앉을 수 있는 소파로 저희가 넓은 소파로 구비를 했거든요. 저희 보시다시피 높이가 엄청 높아요. 6m 이상이거든요. 기둥이 없으면서 굉장히 넓게 저희가 뺐습니다. 그러면서도 높이가 높죠. 이게 딱 촬영을 하기 위한 공간이라는 거죠. 촬영 슈팅 공간도 넓고 스태프들도 충분히 있을 수 있고 높이도 높다 보니까 촬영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정말 정말 부드럽게 들어와요. 왜냐면 빛이 직접 들어오는 게 아니고 이쪽에 있고 간접빛이 창문을 통해서 한번 걸러지면서 들어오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도 부엌 못지않게 굉장히 부드러운 빛이 들어와요. 창 아래다가 윈도우 시트를 마련해놔서 여기 앉아서도 촬영 많이 하시거든요. 그리고 이 앞에서 이 탁자에서도 하셔도 되고, 그러니까 정말 다양한 스팟이 사실은 있는 거죠. 1, 2층 합쳐서 60평이고 부지 전체는 200평이 좀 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야외 촬영도 오셔서 많이 하시죠. 매우 조용한 곳이라서 뭐 사람이나 차 소리가 전혀 안 들리거든요. 이게 지금 제가 심은 게 아니거든요. 근데 깻잎이 어디선가 씨가 날라와 가지고 이렇게 크게 지금 자랐어요. 이 깻잎이거든요. 어우, 향이 엄청 진하고, 와, 진짜 기가 막히다. 싹싹 싸서, 아, 정말 잡초가 막 무성하고 어려운 이 스튜디오 렌탈도 잘 안 되는 어려운 시기에 이렇게 하나의 희망이 깻잎이 되어서 이렇게 자란 거 아니겠습니까? 이걸 보면서 또 생각을 하게 되네요. 열심히 또 이 깻잎처럼 살아봐야겠다. 어떠신가요? 이래도 스튜디오 아직 해보고 싶으신가요? 사실 정답은 없습니다. 다만 선택만 있을 뿐이죠. 그리고 그 선택이 옳았다는 걸 스스로 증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어쩌겠습니까? 열심히 해봐야죠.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크레용팜.